십오일 국토연구원에 따르면 지난 시월 전국 주택 매매시장 소비심리지수는 백십일 점 일로 전월보다 팔 점 삼 포인트 하락했습니다. 십 개월 만에 하락 전환입니다. 주거 취약계층의 안정을 위해 시행 중인 서울도시주택공사의 매입 임대주택 공급이 대폭 줄었다는 시민단체의 지적이 제기됐습니다. 참여연대 민생희망본부에 따르면 지난해 매입 임대주택 공급 실적은 연간 계획 물량의 십삼 점 오 퍼센트인 팔백이십구 호에 불과하다고 전해졌습니다. 태광그룹은 이호진 회장 광복절 특사를 받는 과정에서의 논란과 더불어 이번에는 내부 감사 과정에서 이 회장의 공백기 동안 그룹의 실세 역할을 했던 인물들과 서로 물고 물리는 갈등을 빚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. 이복현 금감원장은 십오일 임원회의에서 무분별한 시장 불안 조성 행위 및 이를 이용한 불공정 거래를 엄중 단속하고 민생침해 금융범죄 및 금융부문의 불공정 시장 관행 근절을 바라는 국민 목소리에 귀 기울일 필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. 국토교통부 전세사기 피해지원위원회는 지난 십오일 제십삼 차 전체회의를 열고 피해자 결정 신청 팔백구십오 건 중 육백구십사 건을 가결했다고 십육일 밝혔습니다. 이로써 피해지원위원회가 인정한 전세사기 피해자는 총 팔천이백팔십사 명으로 늘었습니다. 지금까지 에이아이가 전해드리는 EBC 뉴스였습니다. 더 많은 뉴스는 EBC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